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대통령을 뽑는 선거일입니다. 매일 나와도 매일 다르게 느껴지는 자연이죠. 오늘도 연구소 앞에 머내 과학공원으로 나들이를 나왔습니다. 여유를 가지고 자연을 한번 둘러보는 거예요. 하늘도 한번 쳐다보고 몸을 틔우기 위해서 잔뜩 물 먹은, 물을 머금은 나무들도 바라보고 신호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건너기 위해서. 제가 일주일이면 최소 다섯 번은 산책하는 공원, 머내 과학공원. 오늘은 왼쪽으로 한번 돌아서 가보겠습니다. 자, 저기 카이스트 장영실이 저렇게 서 있습니다. 초상권을 침해할 수는 없으니까요. 장영실을 한번 보고, 자, 아직은 좀 이른 아침이라 사람들이 별로 없고요.
그래도 최소 하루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는 이렇게 공원을 따라 쭉. 네, 잠시 후에 자, 드디어 먼의 과학공원에 올라왔습니다. 자, 과학공원이라 그러니까 뭐가 과학적인 뭐가 있는 것 같죠? 그런데 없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공원에 올라왔더니 이런 내용이 쓰여져 있고 <laughs> 여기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제 애완견을 누구나 많이 한 집 걸러 한 집씩 키우고 있으니까 이렇게 <laughs> 이런 게 있고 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근데 과학공원이라고 해서 다른 것이 있는 게 없어요. 그냥 어디나 있는 것처럼 휴식을 취하는, 햇빛을 취하는 어르신이 있고 나그네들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아주 작은 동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을 주민들은 이렇게 산책로를 따라서 사-, 아침 산책을 하는 사람들, 정오 산책을 하는 사람들, 저녁 산책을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죠. 저처럼 오전 산책을 하는 사람도 있고요. 아름다운 자연입니다. 오늘은 제법 공기가 춥지가 않아서 조끼만 입고도 산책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나라에서, 국가에서 주는 혜택, 체육센터, 노천 체육센터. <laughs> 노천이라고 해야, 아, 노천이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되지? 아, 단어가 떠오르지 않습니다. 뇌어로빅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가운데 저는 매일 가는 길로 산책을 하지 않고 오늘은 익스트림을 좀 해볼 생각입니다. <laughs> 익스트림? 아이고, 별것도 아닙니다. 그냥 낙엽을 이렇게 쌓여있는 낙엽을 밟으면서 산책을 좀 즐겨볼 생각인데요. 어머, 무서워. 안 되겠어요. 뱀이 나올 것 같아요. 너무 푹신푹신하니까 오, 이 속에 또아리를 틀고 있던 뱀이 올라올지도 모른다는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왜냐하면요, 제가 자랄 때 산골에서 자랐는데 봄이 되면 뱀들이 이런 낙엽 밑에 또아리를 틀고 숨어 있어요. 숨어 있다가 제가 모르고 한번 딱 밟았는데 뭐가 뭉클해갖고 놀래갖고 용수철처럼 튀어서 막 죽어라 뛰었는데 뱀이 저를 쫓아오는 경험이 있었거든요. 그 뒤로부터는 어머, 무서워서 안 되겠어요. 예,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세-, 다짐했습니다. 절대 산골에서는 살지 말자. <laughs> 제가 계속해서 뇌어로빅 영상을 올려야 되는데 이제 코로나가 이제 시-, 코로나가 너무 깊어지고 사람을 만나지 못하다 보니까 예, 영상을 찍는 것이 조금 어려워졌어요. 너무 단조로운 것 같고 그래서 영상은 업로드는 해야 되겠고, 예, 단조로운 그 일상을 계속해서 업로드를 하는 것도 이게 별로 유익하지 못할 것 같아서 그냥 채널을 어쨌든 지키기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자연을 좀 담았습니다. 네. 그냥 클릭하시려고 애쓰지 않으셔도 돼요. 끝까지 다 들으려고 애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냥 제가 살아남기 위한 궁여지책으로 자연을 담고 있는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여기 돌다리가 있어요. 산에도. 그래서 돌다리를 지금 밟으면서 햇살을 받으면서 성큼성큼 걸어가고 있습니다.
재밌어요. 그 이런 돌 다리를 건너, 걷는다는 게 낙엽을 밟는 것도 좋은데, 어렸을 때는 그 징검다리를 많이 건너기도 했었는데, 산에 또 이렇게 돌이 쌓여 있는 거 걷는 것도 재밌네요. <laughs> 어제는 이 길을 걸어서 올라갔고, 오늘은 올라오다가 중턱에서 하산할 생각입니다. 다시 들어가서 해야 할 일이 좀 많기 때문입니다. 제가 근무하는 곳은 이렇게 사거리 신호만 건너면 이렇게 자연이 있어요. 피톤치드를 마실 수 있는, 흡입할 수 있는 이런 자연이 있어서 행복합니다. 보세요. 제가 뒤를 돌아서 한 바퀴를 이렇게 돌면 빌딩들이 있습니다. 아울렛도 있고, 네, 이런 사이에 제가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거리만 지나면, 제가 지금 삼백육십 도를 돌았거든요. 사거리만 지나서 바로 이렇게 공원이 있어서 이제 한 달 정도가 되자 지나면 이 나무들이 다 새싹을 내고 움을 틔우고 할 거라서요. 또 산책을 하는 기분이 새로울, 새록새록 새롭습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자연을 <laughs> 지금 걷고 있습니다. 네. 하늘 한번, 청명한 하늘, 물먹은 나뭇가지들. 이제 일주일이 지나고 이 주가 지나고 삼 주가 지나면 새순이 돋겠죠. 여러분, 아침에 동이 트고 있는 햇살, 분당 하늘에도 태양은 뜨고 <laughs> 아침은 시작되었습니다. 저 말고도 저렇게 산책을 하는 행인이 있습니다.
초상권을 침해하지 않기 위해서 잘 찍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투표들 다 하셨죠? 우리 손으로 대통령을 뽑는 너무나 힘찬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도 대통령 한 표, 나의 귀한 한 표를 구사하고 오늘 하루를 힘차게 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Have a nice day. 좋은 하루 되세요.